네, 택시인데요. 이거 택시 수출 가능합니다. 택시 그 사용연한이 끝난 택시 폐차하지 마시고요. 꼭 중고차로 해외로 수출하시기 바랍니다. 수출하시면 훨씬 많은 돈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. 택시 중고차 수출 문의 환영합니다. 보통 택시는 이런 마크나 저 위에 천장에 있는 그 엠블럼 같은 거를 달아서 보통 나갑니다. 왜냐하면 그렇게 나가야 관세가 통관할 때 적기 때문에 바이어들이 이런 걸 떼지 말고 그냥 보내줄 것을 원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택시 보통 K5, 쏘나타 택시, 그랜저 모두 수출 가능하니까요. 택시 수출 문의 환영합니다. 택시 많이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. 매입할 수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중고차 수출하는 삼촌입니다. 사용연한이 끝난 택시 해외 수출용으로 매입하고 있습니다. 폐차하여 고철값 받지 마시고 수출하여 돈 더 받으시기 바랍니다. 남미, 중앙아시아, 중동국가 등 다양한 나라에서 우리나라 중고택시를 많이 찾고 있습니다. 택시 사장님들, 택시 수출 문의 환영합니다. 택시 고가의 수출용으로 매입하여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중고차 수출하는 삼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